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담양 창평입니다. 담양 창평 한갓진 곳 작은 계곡 속에 있는 빌리지타운입니다. 전주택단지로 개발되어 있는 주택 중에 제일 안쪽 조용한 곳에 있는 2층 주택입니다. 앞에는 죽향CC가 있고요. 담양의 꽃 떡갈비집에서 창평 가는 2차도로에서 약 5분 거리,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조용한 계곡 속 주변에 해모시설이 없는 조용한 곳에 있는 주택들입니다. 그 주택들 6채 중에 제일 안쪽 제일 조용한 곳에 있는 주택입니다. 지붕은 징크판으로 되어 있고 대지는 101평, 1층 20평, 2층 15평, 구조는 목구조로 2013년 6월에 건축한 주택입니다. 방 3개, 거실, 주방, 화장실 2개, 주차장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별도의 창고가 있는 그 건물입니다. 난방은 LPG, 앞에 데크, 옆에 데크, 2층에는 테라스가 있는 주택입니다. 저는 생활하기 아주 좋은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가 죽향CC입니다. 오른쪽 편을 보시면 담양의 꽃 떡갈비집에서 창평간 2차도로가 있고요. 거기에서도 약 500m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온팍한 골짜기 안에 있는 주택단지들입니다. 전체 6채가 건축되어 있고요. 한 채는 건축 중에 있는 주택들입니다. 모양은 거의 비슷비슷하게 됐습니다만은 같지는 않고 약간 다른 형태의 주택입니다. 주차시설이 되어 있고 2층에는 테라스가 크게 있는 그 주택입니다. 중앙도로를 중심으로 좌우로 택지를 개발했는데요. 왼쪽 편에가 지금 주택이 집중적으로 건축되어 있는 빌리지 주택단지입니다. 제일 안쪽 제일 깊은 곳에 입구 쪽에 주차시설이 되어 있고 2층 테라스, 앞에는 데크, 옆에도 데크, 화덕이 꾸며져 있고요. 뒤쪽에는 별도 창고가 상당히 많은, 상당히 크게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난방은 LPG 가스로 되어 있고요. 야경이 상당히 예쁜 주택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담양 창평에 있는 신축급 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